안녕하십니까. 새해 들어 국내외 증시 변동성이 커지고 또 약세장이 펼쳐지면서 투자하기가 만만치 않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전문가와 함께 새로운 투자 전략 가다듬어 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유동원 유안타증권 본부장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요즘 뭐 이슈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본부장님 나오시길 많이 기대했습니다.
네, 그렇죠. 아유, 감사합니다.
예.
네.
그리고 오늘 새 얼굴이 우리 머니올라에 합류했는데요.
네.
김성진 기자입니다.
네, 너무 반갑습니다.
아, 김 기자, 우리 머니올라 구독자들께 각오 말씀하고 시작하실까요?
어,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새로 합류하게 된 김성진입니다. 아, 여러분께서 투자의 기초 체력을 키우고 소음 속에서 신호를 찾아내는 데 도움이 되는 유익하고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많이 기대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본격 토론 들어가겠는데요. 우리 본부장님, 지금 네. 연초 증시 보면은 뭐 한번 총평을 했으면 좋겠는데 예상했던 것처럼 갑니까?
네.
아니면 뜻, 뜻밖의 좀 약세장이 펼쳐지고 있는 겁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음, 계속해서, 아, 작년 하반기부터 예, 제가 머니올라 나왔었을 때 이제 그 얘기를 해드렸잖아요. 시장에 대해서 작년 초에 좋게 봤었었는데, 어, 여러 가지 이슈 때문에 특히 이 지배구조 이슈라든지, 어, 배당 성향이라든지 아니면 또 양도세 관련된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어, 개인 투자자들이든 기관 투자자들이든 해외 투자자들이든 확인을 하고 싶어하는 작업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렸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연말까지, 어, 코스피가 그렇게 수익률이 안 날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해드렸었고, 어, 올해는 이제 결국은 십이월이 지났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배당 성향이, 어, 이월 달이 되면 이제 발표가 되겠죠. 얼마나 배당 성향이 나올지에 대해서 발표가 나올 텐데, 안 그래도 지금 오늘 저희가 한번 계산을 해봤어요. 그 여태까지 평균으로 지금 어떻게 배당 성향이 나왔는지 보니까, 어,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십오 퍼센트, 제법 좋아졌어요.
네.
어, 근데 코스닥은 십일 퍼센트, 예, 평균이 이렇게 지금, 근데 이건 이제 예상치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월 달에 이제 배당 성향들이 발표가 됐는데 지금 예상되고 있는 이십오 퍼센트, 십일 퍼센트보다 더 높은 배당 성향이 나왔다. 그러면 그 할인 요소가 줄어들겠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우리나라는 지금 다른 전체적인 글로벌 국가들 대비해서, 어, 자기자본 이익률이라고 해서 알오이라는 숫자가 한 자릿수밖에 안 돼요. 예, 글로벌 평균이 거의 십팔 퍼센트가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거의 절반 수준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가 디스카운트 요소가, 어, 할인율이 우리가 지금 피이알이 열 배 조금 넘는단 말이죠. 예, 그러니까 글로벌의 오십 퍼센트 디스카운트 할인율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이 이제 해소가 되는 모습이 되려면, 그만큼 이 여러 가지 소액주주들을 위하는 방향으로서의 어떤 흐름이 나와야 되는데, 어, 어떻게 보면 지금, 어, 이 엘지에너지솔루션 상장하기 전에 물적 분할 부분이, 어, 어떻게 보면 안타까움의 극치에 달하는 타이밍이죠, 지금. 예, 그렇다 보니까 한국 시장이, 게다가 또 이제 미국 시장도 좀 안 좋고, 안 좋다는 게 뭐 그렇게 못 오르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여러 가지 요소들이 지금 예상에 일치하는 정도의 어떤 퍼포먼스다.
네.
어, 제가 연초에 들어오면서 한국 시장이 올해 전체로 놓고 보면, 어, 미국 시장보다 수익이 좋을 수도 있다.
네.
예, 그 얘기는 해드렸는데, 어, 중요한 것은 상저하 고일 가능성이 더 높다. 그러니까 상반기는 확인 작업을 필요한 거고, 근데 여기서 또 확인 작업을 했는데 지배구조라든지 배당성이 안 좋아졌어요. 그러면 이게 디스카운트가 해소될 요소는 없잖아요. 왜냐하면 이익 증가율은 줄어드니까. 예, 그래서, 어, 저희가 바라는 것은 어쨌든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는 기업들이 됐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어, 여러 가지 이제 장기 투자를 도모하는 정책들이 또 발표되기를 바라고, 어, 어쨌든 대선이 또 지나갈 거니까.
예, 그렇죠.
그래서 그런 모습들을 좀 지켜보시면서 판단하시는 것이 맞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이 지난주에 한국은행이 이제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올렸지 않습니까?
네. 네.
물론 이제 예상됐던 사안이지만 음. 국내 증시 미칠 영향 뭐 어떻게 보십니까?
네. 어, 어쨌든 이제는 이 코로나십구 터지기 전 금리로 올라왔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한국은행에서 계속 얘기하는 게 이 퍼센트를 놓고 지금 계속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금리를 계속 이 퍼센트까지는 올릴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가지니까 우리가 이제 계산을 할 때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어, 십 년 국채금리던 기본적인 금리를 이 퍼센트로 잡아놓고 거기에 맞춰서 적정 가치들을 또 구해봐야 되는 거거든요. 이미 예상이 되고 있는 부분이니까. 어, 그렇다면 과거에 일 퍼센트이던 게, 어, 이 퍼센트로 올라갔다. 그죠? 일 퍼센트 포인트의 이 디스카운트, 그 할인율 자체가 올라갔다라고 생각한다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그만큼 이, 이 코스피 인덱스로 계산하면 거의 한, 어, 이백 포인트 정도가 떨어져요. 적정 가치가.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은 어쩔 수 없이 감안을 해야 됩니다. 근데 다행인 것은, 어, 그렇다 하더라도 <laughs> 워낙 우리가 할인율이 <laughs> 세다 보니까, 예, 그래서 이미 저평가되어 있는 게 좀 덜 저평가되는 정도로 되는 것이지 비싸 보이는 건 아니에요.
네.
금리가 올라갔다고 해서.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감안했었을 때는 어떤 valuation 상에서는 문제는 없는데, 이제 뭐가 이제 걱정이 되는 부분이냐면, 어, 만약에 이렇게 금리를 계속 올리는 상황이 되면 우리나라의 지금 가계부채 비율이 백팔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지디피에.
네.
어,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을 감안했었을 때 어떻게 보면은 이 경제 성장률 자체가, 어, 좀 어쨌든 그래도 우리가 지금 소비가 전체 지디피에 차지하는 비중이 성장률에 있어서 육십 퍼센트가 넘는 국가인데, 어, 그만큼 좀 걱정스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죠. 그래서 그런 것을 감안했었을 때는, 어, 실질적인 기업 실적이 어, 수출주를 제외한 내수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어, 예상보다 좀 낮은 이익 증가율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좀 하게 되죠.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익 증가율이 어, 코스피가 어, 그래도 뭐 한 자릿수 후반 정도 나오는데 그게 뭐 오 퍼센트대로 뚝 떨어진다든지 뭐, 어, 그리고 또 성장주가 많이 포진돼 있는, 어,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지금 십 퍼센트대 중후반 정도 이익 증가율인데 그게 뭐 십 퍼센트대로 떨어진다든지 이렇게 되면, 어, 그만큼 또 적정 가치가 많이 훼손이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어, 금리가 올라가는 건 어쨌든, 어, 국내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당연히 마이너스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올해 들어서 보면 개인하고 기관 이런 매수하는 행-, 형태를 보면은 서로 약간 반대되고 있지 않습니까? 뭐 네. 개인이 사면 기관이 팔고 또 기관이 사면 개인이 파는 이 식인데 음. 문제는 전체적으로 매수 여력이 조금 떨어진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음. 활발하게 사는 모습이 없는데 음. 앞으로는 어떻게 이런 모습이 좀 바뀔까요?
하, 정말 어려운 질문이십니다. 그 어쨌든 현금 흐름으로 놓고 보면 말씀을 드릴게요. 어, 기억하시겠지만 이제 이, 그 예탁금, 그죠?
네, 고객 예탁금.
고객 예탁금 규모로 거의 뭐 칠십, 거의 팔십 조 가까이까지도 올라갔었잖아요. 지금 한 육십 조대 초중반 정도로 계속 좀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추가적인 자금이 들어오는 것은 잘 안 보인다라는 거죠. 어, 그렇다면, 음, 어디서 자금이 들어와야 되냐 생각해 봤을 때 여태까지 보면은 오히려 이제 기관 자금을 버리고, 어, 직접 투자를 많이 하다 보니까 그렇게 자금이 들어오는 것들은 제법 됐었는데 실질적인 자금이 들어온 걸로 따지면 아직까지도, 어, 지디피로 계산했을 때 십 퍼센트가 안 되는 숫자잖아요. 예, 그래서, 어, 좀 더 어떻게 글로벌 쪽으로 봤었을 때 미국 같은 경우에는 뭐 육십 퍼센트 이상을 주식을 투자를 하잖아요.
네.
어, 그러니까 이제 우리도 점차적으로 주식을 투자를 하는 쪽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지배구조 문제라든지 소액주주에 대한 가치에 대한, 어, 적절한 문제점이 아, 해결이 안 되는 상황에서는 쉽게 자금이 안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어, 거래를 좀 더 활성화시키고 아니면 또 장기화시키고, 어, 세제 혜택을 주고, 어, 이제 또 이천이십삼 년부터 양도세도 나오니까 그냥 양도세를 때릴 게 아니라 양도세를 한다 하더라도 장기 투자를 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선 세금 면제를 해준다든지 뭐 이런 식의 미국처럼 포, 어, 포오원케이라든지 그런 식의 어떤 채, 또 퇴직금 쪽을 주식 투자를 활성화시킨다든지 이런 것들이 생겨야지 자금 유입이 되겠죠.
네.
예.
네.
그래서 국내 자금이 사실 전 되게 중요하다 생각해요. 왜냐하면, 어, 해외 자금은 우리가 지금 아시겠지만, 어, 아직까지 선진국의 엠에스시아이가 아니잖아요. 신흥국이기 때문에 이미 들어올 자금은 들어와 있고, 그러면 자금이 들어오려면 국내 자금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 국내 자금은 사실 기관들이 들어오기보다는 개인들이 자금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게 지금 부동산에 묶여 있는 게 상당히 많단 말이죠.
그래서 이쪽 부분이 어떻게 풀리지 않고서는 어, 어떤 흐름 자체는, 현금 흐름 자체는, 주식시장으로의 플로우 자체는 뭐 그렇게 아주 기대스럽지는 않아요.
예.
그렇지만 어, 방향을 좀 보여주면, 예를 들어서 뭐 양도세 관련된 세금 혜택이 나온다든지, 뭐 앞으로 아이에스에이 상품이 더 활성화된다든지, 어, 또는 어, 엠에스시아이 선진국으로 간다든지, 뭐 이런 식의 어떤 방향을 자꾸 제시를 하게 되면 점점 더 믿음을 가지면서 자금이 들어오겠죠. 그래서 어떤 그런 변화가 일어나야지 어떤 유의미한 어떤 이 자금 흐름이 주식시장으로 들어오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니, 그럼 여기서 한마디 추가로 질문 드리면은, 개인 자금은 그렇게 되는데 이 기관들은 더 들어올 자금이 지금 현재 여력이 별로 없습니까?
네. 네. 어, 만약에 기관들 중에서도, 음, 그러니까 퇴직 자금들이 있잖아요.
네.
예. 그것이 이제 주식을 투자를 할 수 있는 그 어떤 변화가 생긴다면, 제도적인 변화가 생긴다면 당연히 들어올 수 있죠.
제도적인 변화.
아마 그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확실하게 그런 부분들이 다 정비가 되면 충분히 들어올 수 있죠. 그럼 퇴직 자금이라는 거야 뭐 워낙 큰 규모이지 않습니까? 과거에 그 이천육 년, 이천칠 년, 이천팔 년 이때도 어, 그 변액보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생기면서 주식 투자 비중이 높아지면서 어떤 자금 유입이 됐잖아요.
네.
그래서 마찬가지로 어, 퇴직금 쪽에서 특히 근데 국민연금 같은 경우에는 뭐 이미 퍼센트 정해져 있으니까 변하면 또 바뀌겠지만 지금 당장 기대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자금이 모여 있는 퇴직연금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주식 투자 비중을 좀 더 활성화시킨다라는 정책들이 나온다면 당연히 자금 유입이 될 수 있겠죠.
앞서 잠깐 어, 말씀은 하신 것 같은데 요새 이제 좀 편차는 있었지만은 어, 외국인 매수세가 상당히 좀 어, 회복세를 보인다, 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추세가 뭐 언제까지 좀 이어질 수 있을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 음. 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글로벌 시장의 흐름은 금리가 올라가는 추세죠. 인플레이션이 높은 편이고, 어, 여기서 어, 돈을 잘 버는 업종에 대한 투자는 이루어지지만 지금 돈을 못 벌고 있는 업종에 대해서는 투자가 안 들어가는 거죠. 성장이 높다고 해서 순이익이 없으면 투자가 잘 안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주가가 깨지는 거고. 어, 그래서 돈을 벌어들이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외국인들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아, 좀 더 이제 금리가 올라가는 시대니까 어, 가치주를 사는데 가치주에 성장이 붙어 있는 걸 사고 싶은데 그게 딱 한국인 거죠. 에, 대만일 수도 있고. 어, 그렇다 보니까 지금 외국인들의 입장에서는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나 뭐 이런 식으로 어, 중점적으로 어떤 투자가 들어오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여기서는 이제 중요한 거는 앞으로 이 성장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나라가 그 자금을 잘 갖고 들어와야죠. 뺏기면 안 되겠죠. 뭐 작년 같은 경우에는 중국의 배터리가 우리보다 좋았던 케이스. 근데 그 과정이 지배구조 이슈가 생기니까 그렇게 돼버린 거죠. 오히려 시장 점유율을 놓고 보면 나쁘지 않았었는데. 그래서 그런 것들 계속 감안하시면서 이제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 어, 말씀하신 대로 외국인들의 자금은 여기서 더 빠져나갈 것 같아 보이진 않아요. 그러니까 점차적으로 앞으로 이제 엠에스시아이 선진국 갈 수도 있는 부분도 있고, 어, 또 업종으로 봐서도 매력이 있고, 그래서 외국인들은 어, 순매도 개념은 아닐 거다, 이제는. 그래서 순매수 개념일 거다라는 건데, 그 금액이 확 늘어나려면 어, 어떤 정책적인 보완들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만약에 정말로 진짜 엠에스시아이 어, 선진국으로 가는 게 어떤 목표로 정해졌다. 예. 그러면 당연히 해외 자금은 더 들어올 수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 중국하고 한국의 비중이 제일 커요. 지금 신흥국에서는. 근데 중국이 워낙 지디피가 크다 보니까 자금이 이쪽으로 가죠. 예. 오늘도 보면 미국, 아, 중국 증시가 많이 눌러 있다가 지금 튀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을 감안했었을 때 지금 자금이 어디로 가야 되는데, 어, 중국이 좀 좋아 보이니까 자꾸 중국으로 돈이 가니까 한국으로 들어오는 돈이 좀 적어지는 거죠. 그래서 어, 그 부분에 있어서는 어떤 정책적으로서 좀 그 대응할 필요도 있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지금부터는 업종별로 한 번씩 챙겨보겠습니다. 말씀대로 외국인들이 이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반도체주 많이 사고 있는, 있는데 막상 반도체 주가는 지금 별로 마음에 안 들게 오르고 있지 않습니까?
네.
지금 또 빠지기도 하고. 왜 그렇죠?
어, 제가 지금 모델링을 돌려서 어, 글로벌 모든 반도체 업종의 종목들을 쫙 뽑아보면 우리나라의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원익 아이피에스, 뭐 테스 뭐 다 보면 너무나 싸요. 예. 그래서 당연히 글로벌이랑 같이 올라가야 돼요. 네, 그리고 보시면 이제 반도체 업종의 미국을 보시면 어, 아, 아까 대만도 말씀드렸지만 미국이 거의 어, 작년에 일 년 동안의 상승률이 거의 사십 퍼센트란 말이죠.
반도체가요?
네.
예.
그러니까 엄청나게 수익이 좋았어요. 그리고 심지어 이제 작년에 좀 안 좋았다고 했던 쪽이 메모리인데 우리나라 반도체죠.
네.
근데 마이크론이 지금 역대 최고치를 뚫고 있어요. 근데 에스케이 하이닉스 똑같은 회사지만, 그러니까 똑같은 게 아니라 똑같은 그 메모리 쪽인데, 어, 시가총액이 심지어 마이크론보다 작아요.
메모리 회사죠.
시장 점유율은 더 높은데.
네.
그게 뭔가 이상하죠? 예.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예, 속스 인덱스에 안 들어가 있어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삼성전자도 이 이티에프에 안 들어가 있어요. 미국에 상장이 안 돼 있다 보니까.
그럼 결국은 전형적으로 국내 자금이 이걸 움직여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계속 얘기했잖아요. 여태까지 뭐 지배구조 이슈부터 물적 분할 얘기부터 그러다 보니까 자금 유입 자체가 수급 자체가 별로 불균형이 많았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저평가 현상이 계속 이어지는 거죠.
네.
어, 그래서 좀 안타깝습니다. 어떻게 보면 뭔가 변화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정말 너무나 싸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는 숫자로 보면 한국은 지금 반도체 업종이 너무 싸다는 건 인정할 수밖에 없고요. 어, 지금 사이클 자체가 굉장히 슈퍼 사이클이 맞거든요. 어, 다들 뭐, 뭐, 뭔 슈퍼 사이클이냐라고 얘기를 하지만 globally는 슈퍼 사이클이 <laughs> 맞아요.
네.
계속 지금 반도체 쇼티지잖아요. 계속. 예, 그래서 어, 엄청난 설비 투자가 또 들어올 거지만 그 부분에 있어서 지금 그만큼 수요가 좋다. 그래서 모든 반도체 업종의 어떤 수급 부분이나 수익성이나 생산성이나 다 높아지고 있다. 그러면 이 업종은 버릴 수가 없죠. 그래서 반도체만큼은 어, 한국을 기대할 만합니다. 여기다가 이 반도체 업종만큼은 그 종목들이 어, 어떤 지배구조 문제나 배당 성향 이슈도 별로 없어요. <laughs> 어, 유일하게 어떻게 보면 작년에 삼성그룹 자체에서 어떤 지배구조 문제나 물적 분할 얘기는 없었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어, 네, 반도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원익 아이피에스 등등 이 반도체 업종에 대한 투자만큼은 꼭 유지하실 필요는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좀 좋아지는 것처럼 가다가 요새 또 다시 이제 좀, 어, 침체 음.
네.
모습을 보이는 것 같은데 이, 이 자동차 분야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네. 자, 자동차는 음, 어, 제가 이걸 어떻게 들여다보냐면 어, 그 현대차 주가로 얘기를 하자면 어, 지금 전 세계가 전부 다 전기차로 가고 있는데 우리는 우리가 잘났으니까 수소만 한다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당연히. 그러니까 그런 뉘앙스만 보여도 외국인들은 싫어하는 거죠. 그래서 당연히 수소차는 뭔가 나중에 먹거리는 맞습니다. 근데 그거는 사이드인 거고 지금 주는 전기차가 돼야 되는 거죠. 지금 테슬라의 주가가 왜 저렇게 됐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어, 지금 게다가 우리나라가 전기차에 있어서 경쟁력이 없냐? 그게 아니잖아요. 경쟁력이 있어요. 미국에서 정말 잘 팔리는 자동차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계속적으로 그쪽에 초점이 맞춰지면 다시 또 주가는 갈 것 같습니다. 어, 지금까지는 어떻게 보면 약간의 이, 어, 네. 한, 지난 이천팔 년부터 지금까지 쭉 십몇 년간의, 어, 애증이라 그래야 되나? <laughs> 네. 아무튼 좀 힘든, 소액주주들이 힘든 걸 많이 경험을 했어요. 네, 그렇다 보니까 조금만 소액주주하고 반대되는 것 같아 보이면, 음, 좀 주가가 흔들리는 그런 현상이 나오는데, 어, 저는 지금 방향성이 맞다고 생각해요. 어, 그래서 계속적으로 글로벌 전기차 시장에서의 시장 점유율을 탑 파이브 안에 유지시키는 모습만 보여주면 제가 볼 땐 주가는 충분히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가치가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저희가 그 적정 가치도 그냥 뭐 다른 거 다 빼고 그냥 펀더멘탈만 놓고 어 적정 가치를 구해 보면 뭐 기아차, 현대차 다 보면 현대모비스 다 지금 상승 여력이 뭐 상당히 높게 나옵니다. 뭐 심지어 세 자리가 나온 것도 있어요. 그래서 어 가치 비해서는 저평가되어 있다 인정해야 되겠고, 근데 앞으로 이 지배구조 이슈든 여러 가지 이제 앞으로 이익이 벌어지면 그게 소액주주하고도 다 나눠진다라는 생각이 든다면 re-rating이 가능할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건 지켜봐야 될 내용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차 전지는 이제 엘지 에너지 솔루션 상장 이게 굉장히 큰 이슈인데 지금 공모주 청약이어서 이십칠 일 날 예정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상장. 관심은 상장 이후에 이차 전지 주가들이 어떻게 갈 것이냐 이 부분인데 음. 우리 본부장님 견해는 어떻습니까?
음, 우리나라 이 차 전지 산업 자체의 시가총액이 어, 이 물적 분할 이슈와 상장 때문에 엄청나게 저평가되게 됐었어요. 어, 뭐 지금 어, 씨에이티엘이라든지 중국, 뭐 그다음에 일본, 파나소닉이나 뭐 다 계산해 보면 우리가 시장 점유율 비해서 시가총액이 너무 빠져 있단 말이죠.
파나소닉?
그래서 어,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어쨌든 뭐 잘했던 못했던 간에 어쨌든 상장이 되면 어, 이제는 그쪽에 대한 어떤 경쟁력을 계속 유지시키려고 할 거고, 어, 성장을 같이 계속 할 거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장 점유율만 유지를 시킬 수 있다면 어, 당연히 이 차 전지 관련된 업종들의 valuation 매력도는 있죠. 예, 이게 자꾸 분산을 시키면 시킬수록 예, 가치는 희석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어, 그 부분에 대한 어떤 이 할인 요소였다. 근데 이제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상장이 되고 나면 이제 또 좀 정상화 쪽으로 갈 수 있다. 그렇다면 어, valuation상 지금 싼 거는 또 사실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이 긴축 시기에는 아무래도 성장주보다는 가치주가 수익이 낮다는 게 상식처럼 되어 있는데 본부장님 포트폴리오는 여전히 성장주 칠십, 가치주 삼십 어, 비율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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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는 이제 글로벌이고요. 네, 글로벌이고 한국으로 계산을 하자면 음, 사실 성장주의 비중보다는 가치주의 비중이 한국이 훨씬 더 크죠.
네.
예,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성장주로 보실 건지 <laughs> 가치주로 보실 건지에 따라서 확 퍼센티지가 바뀌는 거죠.
조금 애매하죠, 그게요.
예, 예. 만약에 성장주로 보신다 그러면 똑같이 칠십, 삼십 맞습니다.
네.
왜냐하면 반도체 업종이 확 들어가니까 성장주로. 근데 그 성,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를 가치주로 보신다면 확 반대가 되겠죠. 예, 성장주 삼십, 가치주 칠십이 될 겁니다. 예, 그래서 어, 결국은 이제 너무 이렇게 딱 끊어서 이게 성장주다, 가치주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어, 어쩔 수 없이 저는 이런 것들을 보고 있고 그런 이티에프들을 쓰고 있긴 하지만, 어, 결국은 성장주 중에서도 돈을 잘 버는 성장주들. 그게 이제, 어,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일태죠. 어, 또는 가치주 중에서 돈을 못 버는데 너무 싸 보이는 거 말고 알오이가 십 퍼센트가 넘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 한국의 평균보다 더 높아요. 음, 근데 피비알이 영 점 오 배다. 이런 건 싸죠. 예, 그래서, 어, 결국은 돈을 버는 가치주, 그걸 또 봐야 되는 거고, 또 여기서 좀 괜찮은 건 요즘에 포스코 같은 경우에 돈을 잘 벌고 플러스 알파로 성장까지 조금씩 더해지고 있잖아요.
네.
뭐 친환경 관련이라든지 뭐 리튬이라든지 뭐 이런 쪽으로. 그래서 그러니까 그런 식의. 그래서 너무 이분법으로, 우리나라는 좀 너무 이분법인 것 같아요. 예, 성장주 아니면 같이 이게 아니고, 예, 둘 다 보시고 그 중에서 돈을 잘 버는 종목 선별이 중요한 한 해지, 뭐 꼭 굳이 성장주다, 가치주다 이런 한 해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뭐 설 지나고 이월 증시가 다가오는데요. 앞으로 증시에서 주목해야 될 변수들, 어, 본부장님께서는 뭐 어떤 걸로 생각하고 계십니까?
네. 자, 아무래도 이제 우선, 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이 미국의 이제 긴축 속도인데, 긴축의 속도가 일 년에 금리 올리는 게 한 세 차례, 네 차례 정도의 수준이다. 그런 걱정은 별로 안 하는데, 진짜 일곱 번, 여덟 번 올리겠다. 이렇게 돼버리면 이제 스토리가 틀려집니다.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어쨌든 그 금리의 속도, 그러니까 미 연준이 금리를 얼마나 빨리 올리느냐, 그거를 삼월 달부터 이제 좀 확신이 서겠죠. 어느 정도의 속도일지는. 지금까지는 좀 헷갈려요. 예, 뭐 진짜 양적 축소 얘기도 나왔었고 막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그 부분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봐야 될 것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월 달에 배당 성향을 발표를 대부분의 기업들이 할 텐데 얼마나 배당을 하는지, 예, 정말 자세히 짚어봐야 돼요. 모든 종목들 하나씩 다. 어, 배당 성향이 높으면 높을수록 저는 주가가 앞으로 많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또 중요한 것은 그 이제 연휴가 지나고 나면, 어, 중국이 어떤 스탠스가 나올 거냐. 지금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건 미국은 긴축이다. 근데 중국은 어떻게 할 거냐. 근데 중국의 입장에서 중국은 지금 어쨌든 돈을 풀 거다라는 게 더 많거든요. 이제 속도가 얼마나 세질 거냐, 그 강도가 얼마나 될 거냐. 어, 그거에 따라서 또 우리나라는 수출 중에서 어, 거의 중국이 삼, 삼분의 일이 넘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중국, 물론 중국으로 갔다가 미국으로 가는 것도 있지만, 근데 요즘에 중국으로 갔다가 미국 가는 게 많이 줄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미, 미중 무역 마찰 때문에. 그래서 양쪽을 다 봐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중국의 어떤 정책적 부분들, 어, 뭐 양, 다 끝나고 나서, 이제 이 연휴가 끝나고 나서 중국이 발표하는 정책의 방향이 어떤 건지 그 부분을 지켜보면서 또 한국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지를 판단하면 좋겠습니다.
결국 긴축의 속도가 빨라지는 것은 인정을 해야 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어, 게다가 심지어는, 어, 의사록을 보고 있으니까, 어, 이렇게까지 얘기했지 않습니까? 어, 양적 축소 얘기까지도.